안녕하세요. 생활철사의 철사구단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온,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철사공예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제일 기본이 되는 재료인 어, 공예용 철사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호호호.
공예용 철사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종류별로 어, 용도는 어떻고 색상이나 굵기 그리고 어떻게 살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예, 예, 공예철사의 종류입니다. 아, 공예철사는 종류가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이제 컬러 철사가 제일 대표적이고 메탈릭 철사도 있고 프레임 철사도 있고 회복전사, 종이끈 철사, 꽃철사, 어, 종류가 이거 말고도 더 있겠지만 어, 종류가 다양하게 있고 오늘은 어, 컬러 철사, 메탈릭 철사, 프레임 철사 중심으로 어, 세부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혹시 질문이 있는데요.
네.
컬러 철사와 메탈릭 철사 비슷해 보이는데 다른 점이 있나요?
아, 그건 좀 뒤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컬러 철사의 주요 특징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어, 컬러 철사는 어, 은색 알루미늄 철사의 표면에다가 필요한 색상을 직접 어, 코팅하는 방식의 제품입니다.
네. 아.
어, 그래서 색상이 선명하고 어, 표면이 어, 매끈매끈하고 그래서 어, 가공할 때도 좀 더 정교하게 가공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 그리고 이 종류 중에서 어, 가장 대표적이기 때문에 어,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종류와 색상이나 굵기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아주 넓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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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컬러 철사의 색상 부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예, 색상은 뭐 금색부터 해서 뭐 검정색, 노란색, 빨강색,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지금 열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이거 말고도 사실 더 있고요. 어, 그래서 예, 웬만한 색상은 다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음. 아.
그래서 어, 종류가 정말 다양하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필요한 색깔을 골라서 쓰면 된다. 그리고 어, 선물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선물 받는 분이 좋아하는 색상이나 싫어하는 색상을 좀 미리 좀 알아, 안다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런 점에서 좋겠군요.
싫어하는, 예, 싫어하는 색상으로 만들어주면 만들어주고 <laughs> 욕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네.
<laughs> 자, 다음은 어, 철사의 굵기 부분입니다. 컬러 철사의 경우에는 일 밀리미터부터 육 밀리미터 이상까지 다양하게 굵기가 존재, 존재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필요에 따라서 굵기를 골라서 쓰면 돼요.
아.
근데 보시면은 일 점 이 밀리미터를 빼고는 어, 영 점 오 밀리미터씩 두께가 늘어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사기 전에도 아, 대략 요거보다 조금 더 두꺼워야겠다 그러면은 영 점 오 밀리미터씩 더해가면 돼요. 살 때.
아.
대신에 이제 육 밀리미터 이상, 육 밀리미터면 상당히 두껍거든요.
네.
그거 이상도 어, 있긴 하지만 어, 색상이 거의 없어요. 그거는 뭐 은색, 뭐 밤색, 뭐 이런 몇 가지 고를 수 있는 폭이 좀 작지만, 근데 대부분은 일 밀리미터에서 한 삼 밀리미터 사이에서 공예용 철사를 다룰 때는 사용하니까 어, 요런 굵기가 다양하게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옆에 이제 화면에도 제가 굵기별로 이렇게 직접 제가 잘라서 한번 비교를 해본 게 있거든요.
음.
육 밀리미터만 해도 아주 두껍죠?
엄청 두꺼워 보이네요.
예, 그래서 저거는, 어, 예, 특수한 경우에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어, 살 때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느냐, 어디서 살 수 있느냐, 그런 걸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에는 뭐 알파 문구점이나 어떤 그 이마트 같은 그런 웬만한 마트점에 가면 문구류 코너에서 직접 보면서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매장에서는 뭐 대부분의 온라인 쇼핑몰에서 공예 철사로 검색을 하면 쉽게 검색할 수 있어요.
아, 네. 아, 나오나 보네요, 쉽게.
예, 어, 그렇죠.
아,
종류가 아주 많고요. 어, 판매하는 형태는 지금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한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사이로 이렇게 짧게 잘라서 소포장 형태로 포장을 해놓은 제품들이 있고요.
음. 네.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처음부터 대량으로 사면, 어, 예, 잘 못할 수도 있고, 뭐 불, 예, 불필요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소포장 제품은 이제 처음에 시험 삼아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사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잘 못할 수도 있고, 연습 삼아서.
뭐 굵기와 길이에 따라 천차만별인데 한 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 사이면 그 소포장 제품 하나씩을 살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좀 대용량이 필요하거나, 어, 뭐 만들 양이 많다든지 그리고 내가 많이 만들어 봐서 어떤 용도가 있을 때는 이렇게 소포장 제품보다는 어, 굵기가 대신에 시중에는 일 점 오 밀리미터가 제일 두꺼운데, 어, 대신에 이런 경우에 필요한 경우에는 뭐, 뭐 백 미터, 이백 미터씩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걸 구입, 구매해서 사시면은 가격이 훨씬 싸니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음. 네. 아, 아, 그렇군요.
대신에, 어, 정말 주의해야 되는 게 살 때 판매하는 형태가 판매하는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뭐 짧게 끊어서 파는 사람도 있고 길게 끊어서 파는 사람도 있고 두께별로.
아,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반드시, 어, 그 판매하는 제품이 굵기가 어떻고 몇 미터짜리인지, 그래서 그거를 계산을 해봐야 돼요.
음,
그래서 일 미터당 얼마인지를 계산을 해보면, 어, 진짜 싼 건지 진, 비싼 건지 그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꼭 계산을 해보고 사야지.
음.
저도 처음에 모르고 비싼 거를 여러 번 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꼭 일 미터당 가격으로 계산을 해보시고 꼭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음. 현명한 소비.
네, 현명한 소비 해야죠. 자, 다음은 메탈릭 철사는 컬러 철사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재질은 똑같이 알루미늄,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껍질에 컬러 고무 튜브를 씌웠어요.
음.
색깔을 직접 칠한 게 아니라.
아, 아,
어, 그래서, 어, 철사 겉에 그 튜브가 있기 때문에 색상이 좀 은은하고, 그리고 당연히 고무다 보니까 표면이 예, 부드럽고, 그리고 예, 작업할 때도 좀 더 덜 날카롭기 때문에 다치지 않을 수 있어요.
네. 음. 부드럽네. 아,
메탈릭 철사는 은색 알루미늄이 속에 있고 그 겉을 컬러 튜브로, 고무 튜브에 색깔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파랑색이면 튜브가 파랑색이에요.
아, 음,
철사는 무조건 은색이고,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 만들어서 쓰려고 하는 게 무슨 뭐 거치대 같은 경우, 그런 경우에는 맨 철사에 그런 제품이 닿는 것보다는 고무에 닿는 게 어떤 스크래치나 이런 게 덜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음.
그리고 대신에 이제 어, 철사 겉을 튜브가 싸고 있어서 아무래도 아, 저 오히려 잘 휘어지죠.
잘 휘어지지가 않겠네.
왜냐하면 철사가 그만큼 적게 들어갔으니까.
아,
그래서 똑같은 두께면 컬러 철사가 훨씬 세요. 왜냐하면 컬러 철사는 다 전체 두께가 다 알루미늄이고, 메탈릭 철사는 속에 있는 심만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같은 두께라면 컬러 철사가 더 힘이 세요. 그래서 그거를 좀 감안해서 작업하시면 되고, 어, 튜브가 좀 두껍게 있다 보니까 각을 좀 크게 꺾는다든지 막 접는다든지 그럴 때는 조금 예, 잘 안 접힐 수 있어요.
아, 음. 적합하지 않겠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만드는 거에 따라서 잘 어, 고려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어, 메탈릭 철사 뭐 색상이나 굵기, 구매 정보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음,
어, 메탈릭 철사도 비교적 다양한 색상이 있어요. 컬러 철사보다는 좀 적지만 어, 다양하게 있고, 그리고 두, 두께도 다양하게 있어요.
아, 음,
이 밀리미터에서부터 육 밀리미터까지.
아,
이건 제가 이제 온라인에서 이제 살펴보고 뽑은 건데, 뭐 찾아보면 더 있을 수도 있겠죠.
아,
어, 대신에 비용이 좀 비싸요. 어, 컬러 철사보다 한 세 배는 비싸요.
아, 아,
아무래도 철사에다가 튜브를 씌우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비용이, 예, 만드는데 아마 단가가 더 들어가겠죠.
좀 어려워서.
그래서 좀 비싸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 음, 네,
다음으로 이제 프레임 철사를 알아볼게요. 어, 프레임 철사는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컬러 철사랑 똑같은데 훨씬 단단해요.
네. 어,
훨씬 단단해요. 그래서 동일 두께면 좀 이렇게 철사가 강해야 되는 뭐 걸이나 어떤 고리, 그리고 어떤 큰 작품의 뼈대, 뼈대를 세울 때는, 예, 그럴 때 요 프레임 철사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중요한.
어, 대신에 어, 용도가 좀 특수하다 보니까 색상이나 굵기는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좀, 예, 제한, 제한이 좀 있고요.
폭이 적, 적겠네요. 아, 검정, 은색, 밤색밖에 없네요.
예, 제가 뭐 예시로 찾은 건데 아마 이거 말고는 크게는 더 없을 거예요.
아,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에는 컬, 어, 프레임 철사는 아예 팔질 않아요. 제가 몇 군데 가봤는데 팔질 않았고, 그래서 만약에 필요하면 온라인으로 프레임 철사를 검색해서 사시는 게 좋아요.
아, 많이 안 흔하네요.
예, 많이 안 사니까.
아, 그렇구나.
어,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가격은 어, 동일 두께라고 하면 컬러 철사랑 비슷해요, 가격은.
아,
대신에 이제 단단하니까 컬러 철사 대신 쓰기에는 가공이 되게 어려운 거예요. 잘 안 이어지니까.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용도에 맞게 꼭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설명드리려고 했던 그 세 가지는 다, 세 가지 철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어, 그 밖에 뭐 피복전선이나 뭐 꽃철사, 뭐 종이끈 철사, 뭐 분재철사 등등등, 어, 여러 가지 철사 종류들이 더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제가, 어, 아직 직접 써보진 않았어요.
음,
직접 써보진 않, 않았는데 아마 성질은 비슷할 것 같은데 필요하면 써보고, 어, 그 내용은 또 이런 식으로 또 정리해서 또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예. 오늘 어떻게 수업하시는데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그런 게 있으셨나요?
어, 딱히는, 딱히는, 어, 잘 설명을 해주셔서, 음, 거의 다 이해를 했어요.
어, 어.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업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생활철사는 여러분의 손끝 즐거움을 최고 가치로 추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